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붕어낚는꾼 낙엽비입니다. 요새 정말 무더운 날씨인데 어떻게 지내시는지, 얼마 남지 않은 땡볕 더위에도 더욱 건강 잘 지키시면서 보내시기를 바라드립니다. 오늘 낚시할 장소는 옥산저수지인데요. 지금 붕어낚시 시기는 약간 이르지만 어, 이곳에서 좋은 추억이 많아서 오늘 먼 거리로 내려왔습니다. 자리 잡기 힘든 옥산대교 및 양쪽 방향에서 예전에 제가 했던 자리에는 지금 다른 조우님들이 어제부터 낚시하고 있고요. 마른 밭이 많은 쪽, 그리고 왼쪽에 연밭이 있는 쪽은 오늘 도착해서 오른쪽으로 대를 펴고 낚시를 하려고 합니다.
소저 여기 쓸 줄 아는 양반이야, 이 양반. 내 거도 부탁해요.
연밭 포인트로 들어가는 자리입니다. 이곳은 수심은 조금 낮지만 연밭 사이에서 멋진 대어들이 낚이는 곳인데요. 이곳은 자리 잡기가 정말 힘들어서 이렇게 혹서기 외에는 자리가 없는 곳인데요. 오늘 낚시하면서 멋진 대어를 좀 봤으면 좋겠습니다. 최근에 낚시한 흔적이 없는지 비가 많이 내리고 잡풀들이 많이 자랐는데요. 이곳 자리는 정말 앉고 싶었던 필드라 오늘 기대감이 아주 넘칩니다. 아, 이곳에 대자들을 피고 낚시하기는 조금 자리가 협소해서 땅꽂이 팩을 이용해서 간단하게 장비를 설치하고 최대한 집중하는 낚시를 할 텐데요. 수초 작업할 것도 없이 자리가 깨끗합니다. 건드리지 않고 그냥 낚싯대는 폈습니다. 정말 무더운 땡볕 더위인데요. 선풍기 켜고 파라솔 그늘 밑에 있어도 아주 땀이 쭉쭉 흐릅니다. 낚싯대 펴놓고 잠깐 쉬었다가 해가 진 다음에 낚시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이곳은 밤에도 입질을 볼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밤에만 해도 낱마리 붕어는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옥산교 반대편에서 낚시 중인 조우들 자리를 들렸는데요. 아, 예전과 다르게 오른쪽에 수초들은 다 제거돼 있고요. 아, 여기서 보니까 물 빠지는 게 확연하게 보이네요. 그리고 대피고 왔더니 물이 빠지기 시작합니다. 아, 이쪽에서 낚시 중인 조우님들은 밤에 여덟 치 이렇게 준척급으로 마리수 손맛은 본 것 같은데요. 아, 살림망이 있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살림망에 붕어가 좀 들어있나. 아까 수위가 빠지면서 살림망이 드러나서 그냥 고기는 모두 방생했다네요. 나이스. 아까 수심이 한 팔십 정도 됐었는데 수위가 내려갔고 낮은 자리는 수심 사십, 그리고 긴 데가 팔, 구십 됐었는데 지금은 수위가 육십, 아주 낮은 수위로 아, 붕어 보기가 조금 힘들 것 같은데 그래도 은신처 주변이라 붕어가 한, 한두 마리 나오기를 기대해 봅니다. 아이고, 오랜만에 입질해서 한수했는데 옥수수 미끼 네 치 정도 되는 붕어가 나왔네요. 붕어는 바로 보내주겠습니다. 분위기가 좋은데 어제 오늘 계속 배수를 해가지고 수위가 계속 내려가고 있습니다. 아무리 은신처가 있어도 내림수위에는 별 재미가 없는데요. 이 시간에 입질이 들어오기 시작하니까 월척급 붕어만 한 마리 봐도 참 좋을 것 같은데요. 밤낚시에 더 집중해 보겠습니다. 밤에도 뜨거워가지고요. 그냥 앉아있으면 거의 불편할 정도인데 지금 선풍기 켜고 이렇게 낚시하고 있습니다. 조금만 더 집중해보고 안 되면 이제 접고 쉬고 이제 그렇게 올라가는데요. 여기는 부여 옥산지입니다.
오전 낚시를 좀 해야 되는데 수위가 너무 내려가서 기대감이 뚝 떨어집니다. 해 뜨기 전에 얼른 철수하고 다음 주에 좋은 곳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이버 밴드 여행붕어 여름 캠프가 열린 파로호 동촌리권으로 출조를 왔습니다. 그냥 차 대고 바로 앞자리에 대를 펴는데요. 오늘은 좀 쉬어가는 낚시이기 때문에 오랜만에 만난 조우들과 좋은 시간을 보내고 어, 밤에 낚시는 하고 이러면 될 것 같습니다. 인근에 맑은 물이 흐르는 아주 깨끗한 계곡이 있는데요. 이곳에서 더위를 식히고 해가 넘어갈 때를 기다렸다가 있다 밤낚시에 집중하겠습니다.
붕어 낚는 꾼 낙엽비입니다. 오늘 낚시하는 장소는 파로호.
동촌리권에서 낚시를 하고 있는데요. 새벽에 왔는데 너무 더워서 대자다면 펴놓고 조금 쉬다가 이제 밤낚시를 시작했습니다. 어제 낚시한 조우님들이 새벽 시간에 사십이 센티미터 우리붕어를 낚았고 떡붕어까지 이렇게 해서 조과가 제일 좋고 삼십이 센티미터 그 정도 월척 아홉 치, 아, 조과가 좋은 편입니다. 아, 그저께 내림수위였다가 어제 밤늦게부터 오름수위로 바뀌면서 붕어들이 조금 나온 것 같은데요. 일교차가 아주 심합니다. 낮에는 삼십사 도, 오 도를 오르락거리고, 어, 지금 현재는 반팔 입고 하는데 추워서, 어, 옷을 입어야 될 정도로 아주 날씨가 쌀쌀한데요. 낮과 밤의 일교차가 심해서 그런지 초저녁에는 입질이 없는 편이었고 새벽 세 시 이때부터 이제 입질을 받아서 일곱, 여덟 치 이렇게 마리수로 잡으신 분도 있고, 어, 사자 붕어를 잡으신 우리 조우도 있고 사십구 센티미터 되는 떡붕어까지 잡고 재밌는 낚시를 하고 있는데요. 글루텐에는 마리수가 나오는 것 같고, 어, 옥수수로는 씨알 선별력이 좋아서 조금 굵은 붕어가 나왔던 것 같습니다. 초저녁에는 약간 잡어들이 조금 덤볐었습니다. 근데 이제 지금 잡어들도 들어갔고 입질을 하면 아마 붕어들일 것 같은데 새벽 시간까지 버틸 수 있을지 그게 관건인 것 같습니다. 낮에는 인근 계곡에 가서 시원하게 목욕하고 아주 재밌게 놀다 왔고요. 이제 땀 다 식히고 좋은 컨디션으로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입질. 사 번 대 입질. 아, 지금 사 번 대는 옥수수를 껴놨는데요. 아, 첫 입질 한번 들어온 것 같습니다. 살짝 건드렸습니다. 낚시 분위기는 정말 좋고요. 주차하고 가까운 곳이라 이 더운 날씨에도 대자대를 폈습니다. 오늘 그래도 오전에는 날이 좀 흐려서 대자대 피는 작업을 하는데 갑자기 해가 떠가지고 땀을 많이 흘렸는데 마침 인근에 아주 좋은 계곡이 있어서 깨끗하게 이렇게 목욕하고 그러고 와서 이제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어, 밤이어도 뭐 후레쉬만 켜지 않으면 뭐 모기는 전혀 없고요. 후레쉬 켜면 이제 날파리랑 아, 모기들이 조금씩 예, 날아다니네요. 새벽 시간에는 반드시 입질이 오기 때문에 붕어 보는 데는 큰 애로사항은 없을 것 같은데, 붕어 나오는 시간에 집중하는 게 가장 관건인 것 같습니다. 아, 이 앞번에 낚시한 부여의 옥산저수지에도 대물 입질을 받았었는데 뒤늦게 끌고 들어와서 가만히 있는 입질을 보고 이랬었는데요. 오늘은 그런 실수 안 하도록 멋진 붕어를 꼭 봐야 되겠습니다. 현재 시간 새벽 다섯 시입니다. 어제 한 시까지 낚시를 하고 좀 쉬고 이제 낚시를 시작하는데요. 수위는 약간 불었고 그리고 안정적입니다. 뭐 붕어들 다녀간 흔적은 전혀 없고요. 오전 낚시가 어쩔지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오야, 내 거 그거 긴데 좀 채줘봐. 뭐 물려있는 것 같은데? 거기까지 와 있네, 지가. 오케이.
자, 아유, 잘 가라. 어, 멋있어.
보트 낚시에서 조과가 아주 좋았습니다.
자, 아유, 고생했어.
멋진 사자붕어와 아, 마리수 붕어들이 나왔는데요.
가. 자,
세수를 다 시켜갖고 보내는 거야?
아, 그. 자, 나오는 대로 다 잡았습니다. 잘 가라.
메기는 뭐에 나온 거야?
새우야.
아, 새우도 썼었구나.
어, 이거 혹불이 되겠는데, 이거는.
어, 체형이 그러네.
야, 잘 가라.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직 제 채널을 구독하지 않으신 시청자님께서는 구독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낚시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 푸른 하늘처럼 내 맘도 자유로워지길 그대 보며 바래요.